양산의 아들이라고 들었습니다. 누군가요? 네, 그렇습니다. 양지원 씨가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큰 박수로 양지원 씨를 불러보겠습니다. 저희가 양 하면 여러분 지원해 주실 거죠?
하나, 둘, 셋, 양!
양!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산 시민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한 줄을 퉁기며 옛님이 생각나고.
양산의 아들이라고 들었습니다. 누군가요? 네, 그렇습니다. 양지원 씨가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큰 박수로 양지원 씨를 불러보겠습니다. 저희가 양 하면 여러분 지원해 주실 거죠?
하나, 둘, 셋, 양!
양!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산 시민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달빛 싫은 가야금 소리, 한 줄을 퉁기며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퉁기며 술맛이 절로 난다. 양산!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파둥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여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얼쑤 좋다. 양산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구곡간장 애타는 소리, 한 줄을 퉁기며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퉁기며 술맛이 절로 난다. 다같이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파둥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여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네, 양산의 아들 양지원 씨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양지원 씨는요, 어린 시절 양산을 중심으로 가수 활동을 하면서 꿈을 키워왔고요. 지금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국민 가수가 됐습니다. 그래서인지 고향 양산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양지원 씨를 양산의 홍보대사로 위촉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전국에서 활동할 때 양산을 더 많이 알리고 양산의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하겠다는 약속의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한데요.
네.
위촉패 수여는 나동연 양산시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시장님 올라오시죠. 와, 얼마나 감격스러운 순간일까요? 내가 나고 자란 도시에서 꿈을 키워온 이 양산이라는 곳에서 홍보대사로 위촉되는 시간, 특히나 이 팬들이 함께 지켜보는 이 순간에 너무나 영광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위촉패 양산시 홍보대사 양지원. 평소 양산시정 발전에 기여하고 계신 귀하의 노력에 감사드리며 귀하를 양산시의 발전상을 널리 알리고 위상을 드높이는 활동을 하게 될 양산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양산시장 나동연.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바로 사진 촬영도 이어가겠습니다. 네, 꽃다발과 위촉패를 들고 네, 두 분 하나, 둘, 셋, 양산! 하면서 기분 좋게 웃으면서 사진 찍어보겠습니다.
네, 나동연 시장님과 또 우리 양산시를 대표하는 양지원 가수의 기념 촬영이 이어지고요.
네, 양산시 홍보대사가 되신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오늘 또 아주 특별하게도 양지원 씨 팬클럽에서 양산시에 십 킬로그램 쌀 오백 포대를 기쁜 마음으로 기부한다고 합니다.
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팬클럽 회원들의 마음이 담긴 환내를 들고 또 한 번 기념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자, 기념사진 촬영까지 잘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렇게 양지원 씨가 양산시 홍보대사로 임명이 되셨는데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네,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아요. 네, 양, 양지원 씨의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어, 저는 어, 제 고향 양산에서 어, 초등학교 어, 또 중학교까지 이렇게 다녔고요. 첫 서창 초등학교 출신의 어, 개운중학교 명예 졸업생입니다. 어, 여기 정말 많은 선배님들도 계시고 어, 제 친구분들도 계시고 동료분들도 계실 텐데 어, 내년이 양산 방문의 해라고 들었습니다. 네, 양지원을 통해서 정말 많은 방송을 통해서 어, 양지원을 홍보대사 임명해 주신 만큼 열심히 성실한 자세로 양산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양산하면 양지원, 양지원 하면 양산을 떠올릴 정도로 원래도 홍보대사였는데 이제 공식적인 양산시 홍보대사로 거듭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불러줄 노래는 더욱더 힘이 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여러분의 큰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곡 청춘을 돌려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에 계신 분들부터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반대쪽도 박수와 함성! 다 같이 해주세요. 청춘을 돌려달라고. 청춘이 감사합니다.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내가 양산에 오기를 잘했다. 양산에 살기를 잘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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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돌려다오 아시겠죠? 준비되셨죠? 청춘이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간다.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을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다같이 어딜 가느냐. 한 번 더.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감사합니다. 정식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롯 프린스 양산의 아들 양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양지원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자, 첫 번째 잘생겼고 또 사위 삼고 싶고 또 양산의 아들이라 반갑고, 예, 아무튼 네, 여러분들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양지원입니다. 어, 오늘 정말 홍보대사로 위촉받게 돼서 다시 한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위촉을 해주신 나동연 시장님을 비롯한 네, 또 양산 시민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큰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멘트는 짧게 하고 노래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은 제가 신곡이 나왔는데요. 신곡 제목이 풀리네라는 곡입니다. 제가 양산도 풀리고 삼양도 풀리고 하면 다 같이 풀리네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갑니다. 이쪽부터 양산도 풀리고. 자, 여기는 팔십오 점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쪽으로 여기는 삼양도 풀리고입니다. 아시겠죠? 자, 갑니다. 삼양도 풀리고. 감사합니다. 큰 목소리로 네, 댄서분들과 함께 풀리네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리네입니다.
술술 풀리네. 다 같이 해주세요. 양산도 풀리고 삼양도 풀리고 우리 모두 술술 풀리네. 술술 풀리네. 막걸리 한 사발에 스트레스 풀리고 해장국 한 그릇에 쓰린 속이 풀리네. 풀리네 술술 풀리네. 양산도 술술 풀리네. 네, 술술 풀리네. 양산도 술술 풀리네. 다시 한 번 더. 양산도 풀리고 삼양도 풀리고 우리 모두 술술 풀리네. 술술 풀리네. 막걸리 한 사발에 스트레스 풀리고 해장국 한 그릇에 쓰린 속이 풀리네. 풀리네 술술 풀리네. 내 인생 술술 풀리네. 막걸리 한 사발에 스트레스 풀리고 해장국 한 그릇에 쓰린 속이 풀리네. 풀리네 술술 풀리네. 내 인생 술술 풀리네. 내일도 술술 풀리네. 풀리네. 앵콜이신가요? 여러분들 크게 세 번 외쳐주시면 앵콜 나올 겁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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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주세요!
소리 질러!
아니야 이게 아닌데 왜 난 자꾸만 친구의 여자가 좋을까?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왜 내 맘속에 온통 그녀 생각뿐일까? 친구 몰래 걸려온 그녀의 전화는 난 왜 이리도 설레일까? 냉정하게 거절하면 되는데 왜 난 그녀를 거절하지 못할까? 정말 나 미치겠어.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오랜 친구와의 우정을 외면한 채 여자 때문에 흔들리는 게 너무나 괴로워. 나만 포기하면 되는데 왜 난 고민할 가치도 없는 일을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지. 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너를 기만했던 걸 지금까지 너에 대한 내 우정이 아직도 좀 모자란가 봐. 이해해줘 내 친구야. 잠시 흔들렸던 우정을 누군가가 너와 나의 친구 사이 질투에 시험했던 거라 그렇게 생각해줘.
양산 즐거우십니까? 자, 이쪽부터 댄스 준비되셨습니까? 아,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흔들리는 내 눈빛에 끌려서 수난이 피하지는 마. 버려졌던 기억 따위 덮어도 있는 나도 겪었으니 다시 한번 내게 말해봐. 너도 나를 사랑했다고. 나 역시 너처럼 사랑이 두려워도 외로운 건 싫으니까.
같이 해주세요.
반만 나를 믿어봐. 반만 나를 닮아봐. 정말 사랑하다가 끝나도 후회 없도록 암만 사랑해봤자 뒤돌아서면 밤이야.
어차피 세상에서 완전한 사랑은 없어. 나나나 나 때문에 괜한 죄책하지 마. 괜히 미안해지고 괜한 죄책감 안 느껴. 너와 나 함께할 때에 그냥 좋았던 것뿐이야. 이제 끝날 수 없어. 소리 질러.
오빤 강남스타일.
이 노래 아시죠? 다 같이 불러주실 거죠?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사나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그런 사나이. 다시 해주세요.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양산 소리 질러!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소리 질러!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양지원 씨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